이사야서 이 장의 말씀을 읽는 새벽입니다. 이사야서 이 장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 소개되죠. 이 장의 초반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일에 종말에 어떠한 일들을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예언이 소개가 됩니다. 종말에 대한 예언. 성경에서는 말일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것이 종말을 뜻하는 말이다 하는 것입니다. 종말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고, 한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지 너무나 그와 반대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고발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들에 대하여 장차 심판을 행하실 것이다. 이러한 말씀이 소개가 됩니다. 이 심판의 내용은 역사적으로 가까운, 가까운 미래에 행할 일들을 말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마지막 때 행하실 그 일이 무엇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까운 미래에 있게 될 일들 뿐만 아니라 역사의 가장 마지막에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바라보게 해준다 하는 의미에서 이것이 비록 이천칠백여 년 전에 기록이 된 말씀일지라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성취가 된 사실, 또 성취되고 있는 사실, 그리고 성취될 완성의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본문 일 절로부터 사 절 말씀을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이 절에 한번 보십시오. 말일에, 종말을 뜻하는 말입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다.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날 것이다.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형이 좀 독특하다 그랬는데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위치하고 있는 곳, 시온산 이렇게 부르는데 그곳의 해발의 높이가 약 칠백오십 미터 정도가 된다 그랬어요.
요단강의 그 흐르는 그 물은 해발 마이너스 한 삼백 정도 돼요. 삼백 미터. 그러니까 일반 해수면보다도 더 낮은 쪽에 요단강이 흐르고, 그 요단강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쭉 올라가려고 하면 유다 광야, 그 거친 유다 광야를 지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약 얼마나 나겠어요? 한 마이너스 삼백 미터에서 한 칠백이니까 한 천 미터 높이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위치하고 있는 이 지형은 이스라엘의 지형에서 가장 높은 곳에 해당이 돼요. 물론 북부로 가게 되면 헬몬산의 높이는 훨씬 더 높습니다. 우리나라 백두산보다 더 높은 그곳에서 이 요단강의 줄기가 시작이 돼서 쭉 사해바다로 흘러내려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제외하게 되면 이 예루살렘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의 상징으로 사용을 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 시온산 이렇게 표현한 말인데 시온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선다. 모든 산 위에 뛰어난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곳에 만방의 모든 사람들이 그곳으로 몰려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산이 왜 가치가 있습니까? 거기에 여호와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성전이 그곳에 있고 그곳으로부터 주의 말씀이 그 백성들에게 들려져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고 많은 백성이 가면서 즐거운 기대를 하고 그곳으로 오게 될 것이다. 어떤 기대일까요? 삼 절 보니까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다. 우리가 그 길로 행할 것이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시온산으로 간다. 이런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이 있게 될 것인가? 말일에 이루어지게 될 평화, 샬롬, 이 샬롬이 이루어지게 될 것에 대하여 상징적으로 표현하죠. 그 표현이 뭡니까? 칼을 쳐서 보습이, 보습을 만들 것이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다. 더 이상의 전쟁, 또 죽음, 이러한 위협이 없어지게 되고 온전한 평화가 깃들게 될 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것이 뭘 말할까요?
죄와 부패와 타락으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상태로 왜곡되고 비틀어지고 한 모든 것들이 다 다시 회복이 될 것이다. 본래 하나님이 처음 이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지으신 그 모습 이상으로 모든 것이 본래의 자리로 다 회복될 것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사람도 죄와 부패로 인해 일평생 동안 곤비한 삶을 살게 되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지금은 보편적인 운명이 되었지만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본래 낯선 것이었다는 겁니다. 타락의 결과로 운명 지워진 일이죠. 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 권세도 사라지게 될 것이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미움과 시기와 다툼, 분쟁 이런 것도 사라지게 될 것이고, 창조하신 세계가 본래의 그 온전하고 완전하고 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고 새롭게 될 그때 그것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러한 나라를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먼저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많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렀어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기대하신 게 뭐냐면 이들이 이루는 이 나라가 세워지고 이 나라의 많은 이방의 백성들, 열방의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실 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먼저 부르셨는데, 당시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은 이런 하나님의 기대와 너무나 쌍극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육 절 말씀 한번 가서 보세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다. 블레셋 사람들같이 점을 친다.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구별해서 그들을 특별한 그분의 소유로 세워주셨는데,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들로 하여금 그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했는데, 당시에 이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이방 나라와 똑같은 수준으로 전락해 버려 있는 모습이 되고 말았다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그 시온의 도성, 여호와의 도성, 그것이 마치 맘몬, 물질, 물질이 다스리는 그러한 세상의 도성처럼 변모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대조를 이루고 있다 하는 것이죠. 칠 절, 팔 절, 구 절 이어서 보세요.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 우상을 경배하는데 천한 자도 절하고 귀한 자도 굴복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그들을 용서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간청하는 선지자의 간구가 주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결국 심판을 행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되는가? 사람을 결코 의지하지 말 것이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됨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한번 가서 볼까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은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은 인생일 뿐이다. 의지할 대상이 결코 되지 못한다. 오직 우리 인생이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이 시온산에 대한 이 예언의 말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메시아께서 오셔서 이루실 그의 왕국에 대한 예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왕이 되어 다스리는 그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그 나라가 임하게 될 때 진정한 샬롬, 이 샬롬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을 때는 이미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구체적으로 시행되게 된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의 나라가 임하게 된 겁니다. 이게 말일의 시작이에요. 말일, 종말의 시작입니다. 종말의 완성이 언제일까요?
이 약속이 온전하게 실현되게 될 그날이 종말의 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를 살고 있어요? 종말의 한복판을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종말의 시작은 그리스도의 초림, 종말의 완성은 그리스도의 재림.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이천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금 흘러간 때를 우리는 살고 있으면서 어떻게 은총을 입은 사람들입니까? 짧은 인생을 살면서 그분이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계신 그의 나라에 난 이미 속한 자로 여기 이곳을 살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외적으로 성취된 일들은 아직 우리에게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은 코로나 시대를 접어들면서 전쟁이 발발했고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세계의 나라가 두 진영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모습을 다시 보게 되죠. 신냉전 시대가 아니겠나 이렇게 지금 이 세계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라마다 군비를 지금 확장하고 있어요. 전쟁이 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군비를 축소하고 감소시켰던 유럽에 있는 모든 나라들뿐만 아니라 지금 각 나라가 군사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마치 낫으로 만들었던 것을 다시 칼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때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세 가운데서도 한복판, 그것도 이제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때를 지금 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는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 나라에 이미 속한 자로 영생을 소유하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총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 종말이 완성될 그 날을 소망으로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자로 살아야 된다 하는 사실을 강조해줘요. 오 절 말씀 한번 다시 보세요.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우리가 얼마 전 읽었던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과 사귀어 교제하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을 수 없다. 잠시 잠깐 어둠에 빠져 있어도 빨리 그 어둠으로부터 벗어나서 살아야 된다. 이것을 가르친 바가 있어요. 우리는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어떠한 흉흉한 소식들이 우리에게 들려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호와의 빛에 그분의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굳게 힘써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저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비록 저희가 이 땅에서 많은 흉흉한 소식을 듣고 참 어지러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그 옛날 약속하셨던 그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받아 오늘을 살면서도 이 모든 약속이 완성될 그때를 소망 중 바라보면서 믿음 가지고 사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의지의 유일한 대상임을 고백하며 여호와의 빛에 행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힘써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